성매수 혐의 관련 진술서 내용이 불일치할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진술서 내용 불일치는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신뢰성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진술 내용 간 모순점과 그 원인을 명확히 분석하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 진술 간 불일치가 기억착오인지 의도적 허위인지 구분하며 사건 경위와 증거를 종합해 일관된 해명을 마련해야 하며 불일치가 큰 경우에는 진술 수정 절차를 통해 사실에 맞게 바로잡아야 합니다. 조사 및 법정 진술 시 신중을 기해 모순이 최소화되도록 하고 필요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모든 진술은 변호인의 조언과 함께 준비해야 하며 초기부터 전문 법률가와 협력하여 불일치 문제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사건 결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진술서 불일치를 적절히 해명하면 혐의 약화나 무죄 가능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